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양이 모시는 집사 흥집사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 제가 키우는 고양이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름부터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생긴 고양이들을 턱시도라고 하죠. 그래서 턱시도의 도, 그리고 고양이의 양자를 써서 도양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도양.
2019년 10월에 입양을 받았고요. 입양 받았을 때 나이는 3개월째였습니다.
도양.
지금은 6월이니까 이제 한 11개월째 됐겠죠.
도양.
네, 부모님께서 화원을 하시는데 그 주변 화원에서 고양이를 6마리를 낳았대요.
도양. 도양.
그래서 저한테 한 마리를 입양하지 않겠느냐고 연락이 오셔가지고 제가 덥석 입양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1년 가까이 키워왔고요. 현재 도양이는 저렇게 제 컴퓨터 책상 옆에 있는 음향기계에 저렇게 눕거나 기대어 있는 거 상당히 좋아해요. 이 핑크색 발을 보세요. 도양이의 자랑거리 중 하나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유튜브는 도양이 자랑하려고 만든 유튜브예요. 이렇게 누워있으면 안 만질 수가 없죠. 이 왼발에는 발바닥에 검은색 점도 있답니다. 도양이는 암컷이고요. 그리고 현재 중성화 수술은 모두 마친 상태입니다. 역시나 고양이답게 누가 자기 발 만지는 걸 싫어하죠. 저렇게 손을 올려놓으면 쥐가 다시 빼서 올려놓습니다. 저렇게요. 여러분께서 느끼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래봬도 나름 도양이가 개냥이랍니다. 이렇게 발을 만진 거 원래 상당히 싫어할 텐데도 꾹 참고 만지는 거를 가만히 둬요. 저 눈 보세요, 눈. 싫어하긴 싫어하는데 그냥 가만히 있기도 해요. 고양이를 안 키워보신 분들을 위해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들리는 고로롱 고로롱 하는 소리는 화내는 게 아니라 고양이가 기분이 좋거나 할 때 내는 소리라고 해요. 그런 얘기는 지금 기분이 좋다는 뜻이겠죠.
도양.
그래도 저 보세요.
도양.
저 비싼 믹서 옆에서 자는 거 보세요. 저기 털 다 들어갈 텐데.
응, 하나. 음. 음. 음.
아우 뭐, 네. 아우, 난리가 났죠. 자기 집 안방 마냥 제 컴퓨터 책상 위에서 저렇게 늘 뒹굴뒹굴 한답니다.
그리곤 저렇게 바로 또 편안하게 기대서 마치 저를 때릴 것처럼 주먹을 쥐고 있는 건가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